Exercise three. Chase was up early on the appointed day. He fed his rabbits, dogs, and cats, and even found time to rake leaves in the backyard. Before Chase and his mother left the house, he filled his jacket pocket with sugar cubes for the golden-maned mare, who he knew would be waiting for him. To Chase, it seemed an eternity before his mother turned the car off the main road and down the lane to the Raker farm. Anxiously, Chase strained his eyes for a glimpse of the mare that he loved so much. As they drew closer to the farmhouse and barns, he looked, but Lady was nowhere to be seen. Chase's pulse pounded as he looked for the horse trailer. It was not there. Both the trailer and horse were gone. His worst nightmare had become a reality. Someone had surely bought the horse, and he would never see her again.
Exercise three 해석합니다. 체이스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약속한 날에. 그는 토끼, 개, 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주고 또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나뭇잎을 긁어 모으는 뒤뜰에서. 체이스와 그의 엄마가 집을 떠나기 전에 그는 자켓의 주머니에다가 각설탕을 채웠습니다. Golden maned mare 밑에 나와 있죠. 금색 갈기, 갈기의 암말을 위해서. 그리고 그는 생각, 그는 알았습니다. 그가 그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체이스에게는 영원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엄마가 차를 몰 때 주요 도로를 off, 벗어나서 그리고 음, 그 농장으로 뭐 향해 갈 때 간절히 바라면서 체이스는 그의 눈을 음, 크게 떴습니다. 그 암말을 언뜻 보기 위해서 그가 너무나 좋아했던. 그들이 농장과 어, 헛간에 가까이 갈 때 그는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어디에서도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체이스의 맥박이 요동쳤습니다. 그가 그 말 트레일러를 찾았을 때. 자, 내용 아직 안 끝났는데 어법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음, 중요한 문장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He filled his jacket pocket with sugar cube for the golden maned mare who he knew would be waiting for him. 자, 그가, 그는 누구죠? 체이스. 그의 주머니, 자켓 주머니에다가 각설탕을 채웠대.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예, 암말을 위해서. Horse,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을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그가 알기에, 이거 삽입입니다. Would be waiting for him. 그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그 암말을 위해서 자켓 주머니에다가 각설탕을 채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가 알기에는 누굽니까? 사람, 체이스. 그리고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도 누굽니까? 체이스. 그런데 얘를 삽입으로 파악하지 못하면 우리가 어, 주어를 자기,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한 거 아니야? 어, 그럼 여기 himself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선생님들이 himself 써놓겠지요? 아, 아닙니다. 음. 여기는 두 개 다 체이스를 가리키는 거고 앞에 있는 he knew 이거는 삽입 부분이다. 다음 또 뭐 있나 볼까요? 어, 여기는 그냥 해석 가볍게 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음. 자, as 뭐 뭐뭐 할 때 정도로 보면 되겠죠. 음. 자, 일단 요만큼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요. 거기에 없었습니다. 트레일러와 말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의 최악의 악몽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분명히 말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는 절대로 다시 그녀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아, 암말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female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일단 음, 구문으로 갈게요. 바로. 자, his 누구 얘기합니까? 앞에 Chase. 여기에 주인공. 그리고 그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사람 체이스. 그리고 그녀를 다시 못 본다 했을 때 그녀는 누굽니까? Golden maned mare. 금색 갈기의 암말. 음.
자, 체이스의 심경 변화는 어땠을까요? 정답은 오 번이네요. 어, expectant. 기대를 했는데 암말 보려고 각설탕까지 챙겨가면서 근데 어, 얘가 없어졌죠. 그래서 실망했습니다.